1957년 소련의 스푸트니크의 발사로 시작된 우주의 개척. 냉전으로 인해 우주 경쟁이 시작되었고 미국과 소련의 우주 경쟁이 끝난 지금도 탐사와 연구를 목적으로 꾸준히 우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우주로 가기 위해선 단 하나의 방법은 바로 로켓을 쏘아올려 지구 중력을 극복하고 우주로 나아가는 방법뿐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막대한 자원이 소모되고 질량 대비 화물 운송의 양은 매우 적죠. 과학자들은 좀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운송 방법에 대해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연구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의 도도위키, 현재 연구 중인 우주로 가는 방법에 대한 TMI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식 같지 않은 상식을 다루는 채널 도도위키 시작합니다. 하나, 로켓의 재활용, 스페이스X. 정부 기업의 담당이었던 우주항공 산업을 민간 벤처기업으로 성공시킨 일론 머스크. 기존의 로켓은 발사 후 본체는 분리되어 지구로 낙하, 마찰열로 타버리거나 혹은 바닷속으로 버려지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버려지는 발사체를 회수하여 재사용함으로 비용을 절감시키고자 했고, 성공적으로 로켓의 재사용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기존 발사체에 비해 절반가량의 비용을 절감시켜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며 출시 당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하지만 초기 지속적인 실패로 인해 많은 좌절이 있었지만 점차 데이터가 쌓이며 상당한 기술적 진보를 이뤄냈는데요. 기존의 로켓 하단부의 재활용이 이제 상단부까지 도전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재활용 로켓인 팔콘9은 전세계 대상 위성 인터넷망 구축 사업인 스타링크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로켓 10번의 재활용 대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목표는 이에 멈추지 않고 수거 이후 정비기간이 6개월이나 걸렸던 문제를 앞으로 24시간 안에 다시 쏘아올릴 수 있게 만든다고 하니 매우 기대가 됩니다. 둘, 초거대 케이블 스카이훅. 행성 개척에 필수적인 화물 운송. 하지만 재활용 로켓으로도 많은 화물을 옮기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지구에서 이탈하는 방법이 아닌 우주에서 끌어온다는 개념을 가지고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 개념이 스카이훅 개념인데, 궤도에서 공전하는 물체에 막대 혹은 줄을 달아 탄도 비행하는 물체를 잡아끌어 우주로 보낸다는 개념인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로켓을 이용해서 발사하는 것보다 비용도 훨씬 저렴해지고 지표면에 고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신소재의 걱정 또한 없습니다.
다만 공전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줄과 연결해야 하는 기술적 문제를 안고 있어 현재는 개념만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 만들게 되어 지구와 화성의 스카이훅이 설치된다면 궤도 이탈 시 속도를 얻어 두 행성 간에 5개월이나 걸리는 시간이 3개월로 줄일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연구 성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셋! 공상과학 궤도 엘리베이터. 위에 두 가지를 합하여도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궤도 엘리베이터. 공상과학에서나 가능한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만약 실현되기만 한다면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크고 비싼 건축물이 될 것이고 그 위상 또한 엄청나겠죠. 또한 우주로 보낼 자원 혹은 가져올 자원의 운송도 무척 쉬워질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연구를 통해 이론적인 계산은 끝난 상태입니다. 먼저 정지 궤도상의 위성을 쏘아 위성에서 최초의 케이블을 내리고 이후 케이블을 따라 다른 케이블을 하나씩 추가하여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기반 시설 및 장비를 투입하는 방식으로 제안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술력인데 핵심 기술력으로 강한 인장력에 버티는 소재의 케이블, 그리고 그 길이를 만들 자원, 마지막으로 운용을 유지할 수 있는 막대한 에너지 등등 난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소재는 그래핀과 탄소 나노 튜브로 소재만으로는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긴 했지만 아직 로프 형태로 제작하는 기술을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우주 쓰레기도 문제인데 현재 28,000개의 우주 쓰레기가 지구 궤도를 떠돌고 있어 궤도 엘리베이터를 만든다 하여도 그것을 보호할 수단을 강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만들게 된다면 비싼 비용의 문제를 해결하고 더 안전하고 더 빠르게 우주 개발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주로 가는 법에 대한 TMI. 여러분은 이 중에 몇 가지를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